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허이. 네, 안녕하세요. 갹스tv 어, 하임이 하윤스 아빠 애견훈련사 반려견 지도사 김규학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저먼 셰퍼드 장군이와 함께 훈련하는 두 번째 영상인데요. 막연하게 그냥 훈련하는 모습을 촬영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어떤 목표를 갖고 나아가는 게 더 동기부여도 되고 뭔가를 하나를 이루었다는 그런 성취감을 얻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 가지 훈련 경기 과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정견 씨디라는 훈련 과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목에는 일반적인 우리 반려견들이 가정견으로서 갖추면 좋을 법한 그런 훈련 과목들을 모아놓은 그 시험 규정이 있거든요. 어, 이 친구와 함께 씨디 원이라는 그 과목을 그 완성해 나가는 모습을 촬영해 볼까 합니다. 그 애견협회 삼 등 훈련사 자격증을 취득할 때 어, 실기 시험에 포함된 과목이기 때문에 협회 쪽에 훈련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으신 분들도 굉장히 유용한 정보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씨디 원 과목에는 어떠한 훈련 그런 동작들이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우리가 어떤 걸 하게 될 거다라는 거를 사전에 설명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그 씨디 원 그 훈련 경기 규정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을 간단하게 제가 종이에 <laughs> 이걸 뭐 포토샵이나 이런 걸로 만들면 좋을 텐데 제가 아직까지 그 정도까지의 능력이 안 되는지라 노트에다가 제가 그려가며 써가며 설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먼 셰퍼드 장군이와 함께 나와서 기본 자세에 대해서만 이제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오.
그러니까 기본 자세라고 하는 거는 제가 이제 강아지들과 함께 훈련을 하면서 찍어 올렸던 영상들을 보시면 항상 시작하거나 아니면 끝나고 나서 항상 같은 거를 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시작할 때 그리고 끝날 때 어떤 모습이었던지 혹시 아실까요? 그러니까 딱 강아지가 저의 좌측에 이제 붙어서 앉아 있는 모습, 그 모습이 기본 자세입니다. 어, 훈련 경기 대회에 나갈 때 어떤 이제 뭐 어질리티나 뭐 그 뭐야 프리스비 이런 거 제외한 다 처음과 끝은 다 기본 자세에서 끝이 나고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시작이 되고 끝이 나요. 강아지가 내 좌측에 나란하게 앉아 있는 모습, 그게 기본 자세인데 오늘은 그 장군이와 함께 그 기본 자세를 하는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먼저 그 씨디 원 훈련 규정은 어떤지 그거를 저와 함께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laughs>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고!
네, 그러면 씨디 원 훈련시험 규정에 대해서 한번 제가 <laughs> 적어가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씨디 원 같은 경우는 세 가지 파트로 나누어져 있는데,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이제 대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훈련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 두 팀이 한 조로 들어가게 되는데, 팀은 강아지, 그 다음에 사람, 이렇게 각각 일 인 일 두겠죠. 두 팀이 이제 한 조로 들어가서 훈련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 대기 파트는 그 다른 한 팀이 훈련 경기 대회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내가 먼저 훈련을 하게 됐을 경우는 규정 시험을 치면 되고, 내가 첫 번째로 대기를 하게 되면 그 다른 한 팀이 훈련 시험 규정을 다 치를 때까지 내 강아지는 대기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대기는 바로 옆에서 하는 게 아니라, 어, 훈련이 이루어지는 방향 옆쪽에, 어, 대기하는 장소가 정해져 있는데, 거기서 그 강아지와 지도수, 그러니까 사람의 거리가 약 한 이십 보, 한 삼십 보 그 정도 돼요. 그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강아지가 기다리고 있어야 됩니다. 네, 물론 이제 나랑 같이 들어간 팀이 빨리 끝나면 게이득. 그 다음에 이제 줄 매고 보행하는 각측 보행 그 파트가 있어요. 그거를 먼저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 여기가 시작점이라고 치면 그 이쪽을 바라본 상태, 그러니까 저쪽 화살표 쪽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어, 시작점에서 강아지와 지도수가, 어, 줄을 매고 보행을 합니다. 오십 보 정도 약, 어, 소리바시 오십 보 정도를 가요. 줄 매고 강아지가 내 좌측에 있는 상태에서 오십 보를 가고, 여기서, 어, 백팔십 도 턴을 해서 턴 해서 다시 돌아오는데, 처음에 한 십 보 정도는 상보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속도로 오다가 속보를 합니다. 십 보. 속보는 이제 좀 빠른 걸음, 그다음에 십, 속보로 십 보를 가고, 그 다음에 완보로 또 십 보를 가요. 완보는 느린 걸음, 느린 걸음으로 십 보를 가고, 다시 여기서 상보, 그러니까 평상시 걸음으로 전환을 해서 또 갑니다. 중간에서 이 지점에서 명령 없이 앉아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말 그대로 내가 앉으라는 명령을 하지 않았는데도 강아지가 앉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돌아오다가 내가 딱 멈추면 강아지가 딱 앉는 자세를 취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그게 끝나면 다시 시작점으로 도착해서 이쪽을 바라보고, 그러니까 아까 시작할 때 정면을 바라봤던 모습으로 그대로 기본 자세를 딱 취해주시면 이 한 과목이 끝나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두 번째 파트가 있어요. 두 번째 파트는, 어, 줄 매고 가는 거는 물론이고, 보행 중에 앉아, 엎드려, 서, 그 다음에 기다려, 와까지 포함되어 있는 도식이에요. 시작점은 똑같아요. 아까랑 똑같은데 이제 이게 도식이 이쪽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이쪽에다 그리도록 할게요. 이쪽 똑같이 이쪽을 바라보고 정면을 바라보고 기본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어, 약 십 보 정도 진행을 합니다. 십 보 정도 진행을 해서 이제 앉아를 해요. 여기서 앉아. 그러니까 여기서 보행 중 앉아는 어, 가서 앉아가 아니라 가면서 그냥 바로 앉아예요. 그 다음에 다시 십 보, 십 보 진행. 그 다음에 좌측 턴을 합니다. 좌턴. 십 보 정도를 가서 중간에 엎드려. 네, 엎드려를 하고 다시 또 십 보. 그 다음에 다시 좌턴을 합니다. 그 다음에 좌턴을 했으니까 또 십 보를 가요. 서. 서를 합니다. 다시 그 다음에 십 보 가서 여기서 좌턴을 하는데 이 지점에서 바로 앉아 혹은 기다려. 네, 요렇게 돼요. 앉아 혹은 기다려 하고 지도수, 보호자만 앞으로 한 이십 보 정도 갑니다. 그러니까 강아지만 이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도수만 가서 지도수가 있어 강아지를 바라보고 서서 심사위원이 불러들이세요 하면 와 해서 강아지를 불러들입니다. 오고 나서 그 개가 이제 지도수 앞에 정면에 똑바로 앉게 한 다음에 뭐 일 초에서 삼 초 정도 있다가 따라 해가지고 강아지가 다시 내 좌측의 기본 자세로 딱 돌아오게 되면 네, 파트 두 번째도 끝나게 됩니다. 이거를 먼저 했던 사람은 대기하는 장소로 가고, 대기하고 있던 그 팀은 다시 이 시험을 치기 위해서 다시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게 되는 거고, 기본적인 훈련들이 다 들어가 있죠. 여러분들의 반려견들과 어, 요 도식대로, 요 훈련 규정대로 따라서 훈련을 진행시켜 놓으면 어, 기본적인 가정견들이 갖춰야 될 여러 가지 훈련들을 어, 웬만한 건 하게 되니까 아마 좀 더 유용할 거라 생각이 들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삼 등 애견훈련사, 반려견 지도사 자격증 취득할 때 음, 실기시험으로도 이걸 사용하니까요. 그 자격증에 관심이 있는 분들한테도 연습을 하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먼셰퍼드 장군이와 함께 기본자세 훈련하러 가보시죠. 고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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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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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너무, 여기, 여기. 어. 어. Good boy. 그렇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Good boy. 그렇지. Good boy. Good boy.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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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boy. Good boy.
네, 이렇게 그 가정견 씨디 원 훈련 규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저먼 셰퍼드 장군이와 함께 기본 자세 훈련하는 모습까지 한번 촬영해서 어, 올려보았습니다. 부족하지만 중간중간에 좀 설명을 첨부해서 한번 가정견 씨디 원을 장군이와 함께 만들어가는 모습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자신의 반려견과 어, 훈련을 함께 해보고 싶으신 분들, 그 다음에 그 한국애견협회 어, 삼 등 훈련사 자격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어, 반려견들과 함께 따라서 어, 진행을 해보시면 어, 분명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어, 저와 함께 <laughs> 계속 어, 훈련을 진행하면서 씨디 원을 전부 다, 다 훈련을 통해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 나름 이제 뭔가 <laughs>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어, 나름 좀 이렇게 노력을 해봤는데, 아, 아직까지도 굉장히 어설프기 짝이 없습니다. 그래도 앞으로 차차 좋아질 거라 생각하며, 쌀쌀한 날씨 많이 비 오고 나서 많이 쌀쌀해졌는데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그다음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염.